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참 오랜만에 뵙네요. <laughs> 너무 오랜만이라서 영 이제 할 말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. 일단 진짜 되게 오랜만이에요. 이제 인터넷 문제 때문에 <coughs> 인터넷 문제는 아니죠. 이제 이사하면서 인터넷을 연결을 끊었죠. 이게 끊고 이사 와가지고 한 지금 며칠 내, 아, 왜 이렇게 렉 걸리냐? 컴퓨터 상태가 안 좋나? 4월 4일 날 이사 왔으니까는 일주일 동안 영상을 안 올라왔고 2주일, 약 3주일 다 해가네요. 그 동안 영상이 안 올라왔어요. 영상 안 올라왔던 건 저는 테킬라에, 아우씨, 네, 왜 이러지 오늘따라? 저 뭔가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해요. 컴퓨터 상태 안 좋은가 지금? 네, 일단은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역시 그런 게 있어요. 좀 하도 안 찍다가 갑자기 확 찍으면은 이제 뭔가 되게, 아, 이거 왜 이러냐 이거. <coughs> 안 찍다가 찍으려니까 되게 어색한 그런 감도 있고요. 혹시 좀 그런 게 많아요. 일단은 이제 저번 편에 이제 뭘 하는지 생각이 안 나요. 점점 썸렉이 심해지는 것 같죠? 야야야야. 프레임이 이렇게 높게 나오다 갑자기 훅 끊기네요. 아까 자바 업데이트 뜨던데. 예, 잠깐만요. 자바 좀 업데이트 좀 할게요. 자바 업데이트 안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을까요? 일단은, 그래. 업데이트라. 이거 끊기겠다면 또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제 자바 업데이트 되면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컴백했습니다. 아니, 컴백? <laughs> 네, 자바 업데이트 했고요. 뭐가 문제인지 영 모르겠어요. 일단은 이제 너무 진짜 오랜만이고, 그 전에 이제 슬픈 소식을 좀 전해드려야 되는데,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. 다 아실 거예요. 네, 이제, 이거 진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수중 다이버들이 선내에 진입하기 위해 탐식선 설치 작업을 하고 있다라는데, 제발 이제 2차 피해가 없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. 탑승자는 475명이며 이 가운데 구조한 사람은 구조가, 예, 그러니까 179명이 구조가 됐으나 287명은 생사와 소재와 생사를 확인되지 않는 상태다.
이 숫자가 이제 200이라는 숫자가 0이 되기를 좀 기원을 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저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. 이제 가족분들, 이제 주위 사람들 얼마나 저기 속이 타고 그러는데 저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? 이제 제발 멀쩡히 이제 아무 문제 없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기원해 드리겠습니다. 제발 좀 멀쩡히 돌아주세요. 또 이걸로 이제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댓글 보면은 이제 북한의 짓이나 뭐라 뭐 이제 정부도 뭐 까고 그런데, 저는 딱히 그렇게 까는 게 싫다고 하지는 않겠어요. 근데 깔 거면은 일단은 뭐가 잘못됐는지 그걸 알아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무작정 까고 보니까는 전 그게 왜 그렇게 까는지 모르겠어요. 할 일 없나 진짜. 아니 진짜 할 일 없으면은 그렇게 까겠죠. 일단은 저거 충전 다 될 때까지는 이제 저기 만들다만 저거 태양년이래. 그래서 감기 기운 있어요 지금. 이제 저거 그 핵발전기를 만들어야 되는데요. 핵발전기 만들기 참 어렵습니다. 참 쉽습니다. 핵발전기를 만드는 건 쉽지만은 그 안에 들어가는 게 힘듭니다. 이게 뭐였지? 킹. 저 하나는 복구해도 될까요? 어? 뭐지? 이게 자원 설치하면은 위험한데? 이건가? 잠깐만요. 그쵸, 이거죠. 일단 이거 아까 제가 모르고 부신, 그러니까 부서진 줄 알고 했는데, 일단은 그거는 복구했다 칠게요. 어? 이거 우라늄 안 들어가네? 근데 쿠퍼가 엄청나게 들어가네? <laughs> 지금 완전히 저의 머릿속에는 완전히 리셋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전에 막 했던 거를 지금 저는 모릅니다. 저걸 만들려면은 몇 개가 필요했지? 쿠퍼 8개가 4개지. 32.
9분 이제 세상을 떠나셨다는데, 그렇게 좋은 소식은 아니죠. 생각보다 좀 이제 사망자 수가 좀 적은 편이긴 해요. 솔직히 제 생각이 그래요. 그렇다는 거는 지금 조치를 많이 취하고 있다는 뜻인데, 제발 좀 빨리 이제 구조되시면 될 것 같은데, 빨리 구조되셔야 돼요. 빨리. 아니야, 저거 보고 진짜 와, 저게 남 일이 아니에요. 저희한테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 어째서 이렇게 잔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, 집에? 뭔가 기분이 좀 그렇다. 자, 빨리 구출되시기를 진짜 너무 빌고 싶습니다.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이제 목감기에다가 이제 코감기까지 두 개를 겹쳤어요. <coughs> 그러니까 미치겠는 거죠, 완전히. 그런데 미치겠는데 거기라도 이제 저런 사태가 일어나니까는, 4개 됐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꼽으면 되나? 여기 있나? 틴이 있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빨리, 빨리. 이거 이제, 이 정도는 채워놓고, 일단 지옥 가죠. 지옥에 이제, 그거를 용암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와야 돼요. 오랜만에 들어오면은 그런 거는 확인해줘야 돼요. 청크론이 안 돼가지고, 이제 청크론이 안 돼가지고, 이제 그 용암이 안 퍼져가지고, 에너지가 절박, 절, 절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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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라 해야 되지? 절박? 완전히 에너지가 끊기면은 절단이구나. 아니, 절단을 자른 거잖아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망해요. 이게 이제 그 피스톤은 그걸로 있죠? 뭐였지? 스팀 엔진. 그거를 깔아줘야 돼가지고 진짜 안 좋습니다. 에너지 조금 퍼올린 다음에 그걸로 돌려야 되는데 이게 좀 많이 빠지고 있죠. 지열 발전기에다가 이제 뭐 그런 데로 빠지고 있으니까는. 좋습니다.
저거 좀 다시 신발 좀 채워놔야 내가. 충전한 중에는 돌아다니면은 에너지가 다니까는 그냥 빼놓고 있었습니다. 됐죠? 이 정도면. 잠깐, 나 여기다 쓰고 있지 왜? 여기 좋은 게 있는데. 아, 진짜 어제 인터넷 연결, 와, 어제 인터넷 연결됐습니다. 근데 어제 이제 인터넷이 연결되니까는 이제 하고 싶은 게 여러 개 있었잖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하는 게 하고 싶었던 게 월탱이었거든요. 넓어졌죠. 월탱을 이제 질리도록 했어요. 진짜 엄청나게. 학교 끝나고 한 1시간 후쯤에 이제 인터넷이 됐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한 4시 30, 4시 20분에 끝나서 이제 집에 돌아오면은 한 30분쯤에 돼요. 30분에서 40분쯤에. 종례는 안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그 뒤 1시간 후에 5시쯤? 한 6시에서 5시, 아, 18시에 왔다. 아니야, 18시인가? 아, 18시다. 아, 18시가 6시죠. 6시죠. 20시가 8시니까. 16시, 아니야. 맞나? 16시야, 어? 응? 18시였나? 16시였는데? 잠깐만요, 확인 좀 해볼게요. 정말 나쁜 기억력을 가졌습니다. 아, 삭제구나. 아마 16시였을 거예요. 16시가 몇 시지? 아니, 18시인데? 아니, 18시야. 6시였어. 6시쯤에 온다고 해서 준비하고 있었죠. 한 10시, 아, 6시 한 10분쯤에 오셨을 거예요. 아마 2시간 정도 됐네. 2시간쯤 지나서 이제 거기서 설치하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이제 이거만 설치한 게 아니라 TV도 설치하고 이제 공유기 연결해야 될까는 그것도 연결해준다고 따로 선 빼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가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20분 소요돼가지고 2시간 30분, 한 30분이니까 한 2시간 50분, 한 2시간, 한 3시간 정도 소비된 다음에, 아, 이제 드디어 인터넷이 되는구나 해가지고 이제 아, 깜짝아. 드디어 인터넷이 되는구나 해서 월탱을 들어갔는데, 아, 정말 재밌었거든요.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해보세요, 진짜. 퍼킹, 퍼킹. 여기 에너지가, 솔직히 여기 에너지가 없어도 되긴 하는데, 뭔가 되게 허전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됐습니다. 일단은 저거 하나는 나중에 제가 <coughs> 만들도록 할게요. 전 다른 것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 일단은 이제 다음에 만들죠. 차라리 저걸 만들 돈으로, 저걸 만들 재료로 차라리 저는 그냥 그걸 하겠습니다. 태양열 발전기를 돌리겠습니다. 그게 더 이득이에요. <laughs> 태양열 발전기는 그래도 한 번, 어이구, 다이아네. 한 번 만들면은 그래도 계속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건데, 저거 재료는 그냥 재료예요. 한 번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. 다 쓰면 끝. <laughs> 되게 쿨해요, 저거 재료가. 그래서 딱히 저를 그런 걸 하고 싶진 않은데, 태양열은 이제 초반에는 영 아니거든요. 다이아가 많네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영 아니라서 저거를 하려고 하는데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네. 내가 태양열을 만들 거냐? 태양열을 만드는 게 더 이득인데 재료가 많이 들어간 거 아닌데 복잡해요. 복잡? 아니, 복잡은 안 해. 뭐라 해야지, 반복을 되게 많이 해가지고, 지금 딱히 막 할 것도 없고, 일단은 막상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그런 생각으로 했죠. 아, 빨리 올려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영 할 게 없네요. 또 이렇게 날아다니면 에너지도 들고 좋습니다. 일단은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만들 거리라 아니면 다른 모드를 찾던지 할게요. 테키나이트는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 만약에 아니다 생각하시면은 댓글 달아서 이걸 만들어 달라 적어주시면 제가 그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단 제가 만들 수 있는 한에서요. <laughs> 제가 못 만든 걸 가져가지고 이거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전 뭐가 나올지 저는 모릅니다. <coughs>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. 오늘은 좀 짧게 찍고 다른 것도 해보고 해야죠. 뿅.